스마트 미용 진공기라고 하는 어, 아이들 털도 깎아주고 이렇게 빗 모양도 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. 우리 모찌가 털이 많이 빠져서 막 많이 날래요, 집안에. 그래서 이렇게 흡입으로 될 수 있는 빗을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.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시험 삼아서 한번 해볼 거예요. 아마도 진공으로 하기 때문에 에, 털 빠짐이 바깥으로 흩어지지 않고 이 호스로, 이 호스로 다 들어가기 때문에 날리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, 에, 모찌를 상대로 해서 한번 사용해 볼까 합니다. 그리고 여러가지 기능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, 어, 브러쉬용도 있고 꼭 강아지한테만 사용하지 않고, 어, 이런 일반, 음, 구석의 청소기도 될 수 있게끔 만들어진 것 같으네요. 이런, 이런 막대기 호스를 보면은 저희는 우선 모찌가 요즘 털갈이를 해서 털이 많이 빠진 관계로 이렇게, 어, 빗을 이용해서 모찌를 한번 빗겨볼까 합니다. 아, 생각대로 잘 됐으면 좋겠는데 우리 모찌가 잘 대줄는지 모르겠네요. 저놈은 빗질을 하면 잘 대주질 않아요. 아주 애를 먹는답니다. 언제까지 털이 빠질는지 계속 빠져요. 모찌야, 기대해라. 모찌가 잘 대줘야 될 텐데.
아니, 지금 잘라서 안 돼.
아, 이뻐. 아, 이뻐. 졸졸졸 떠네. 허벅지를 졸졸졸 떨어. 세게 할 수도 있어. 이렇게 하면 빠져. 이게 누르면은 털이 쑥 들어가. 털이 눌르면. 손잡이도 꾹 눌러. 응. 눌러도 해도 돼, 눌러도. 누르면 매끌매끌하게 잘 돼.
모찌 괜찮아?
뭐가 좋은지, 응?
좋네.
그러니까. 세게 하지 말고. 어이구, 잘하네. 어이구, 잘하네. 어,
아유, 좋네. 모찌야. 아유, 좋네. 이거 잘 샀네. 응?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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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이리 와봐. 자. 빗질로 할 때는 모찌가 잘 안 대주는데 이걸로 하니까 모찌가 잘 대주고 있네요. 예. 털이 여기 있죠?
네. 쏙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갑니다. 털 빠진 거 보세요, 털. 어? 만들었네. 아, 잘 샀네, 이거. 우리 모찌한테 딱 맞네. 응? 괜찮아. 우리 아빠가 다 치워줄게. 이거 보세요. 털 보세요. 털이 이렇게 많은데, 이 털이 많아요. 이거를 여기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. 그래가지고 쏙, 쏙, 쏙 들어가. 방금 모찌한테서 나온 털입니다. 이게 통 안에 가득 찼네요. 이걸 열어가지고 한번 <laughs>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얼마나 털이 많이 빠지는지. 아, 이게 아주 밖으로 쏟아지지도 않고 통 안으로 싹 모아지니까 아주 깔끔하게 청소를 할 수 있었습니다. 이렇게 여기를 열면은 이게 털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네요. 와, 우. 모찌 털이 정말 한 주먹이 넘습니다. 이거, 이거 보세요. 와, 잠깐 했는데 이렇게 털이 많이 빠져요, 모찌가. 이 털 빠지는 아이들 이렇게 빗으로 빗으면 막 원천이 다 날리는데, 이렇게 진공 청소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아주 효과적이고 좋습니다. 이런 모찌를 빗으로도 빗어보고, 이런 것도 <laughs> 빗어보고, 이건 또 최근에 구입한 건데 이것도 빗어봤는데 털은 잘 빠져요. 그런데 에, 아이가 아파해요. 이런, 이런, 이런 잔 가시처럼 이렇게 나와 있어 가지고. 그리고 잘 안 대주는데, 이번에 구입한, 어, 새로 구입한 그 진공으로 된 거, 그걸 사용했더니 아주 모찌가 잘 대주고 편리하게 아주, 어, 털을 좀 뽑을 수가 있었습니다.
모찌 털 정리하고 난 뒤 다운됐습니다. 편안한 거, 편안한 건지 아니면은 피곤해서 그런 건지 아침밥도 아직 안 먹었는데 누워있어요. 밥 먹으러 가자. 밥 먹으러 가자.
안 먹어.
밥 먹으러 가자. 가자.
모찌 밥 먹어. 모찌 밥.
가자. 이리와, 이리와.
모찌 밥.
밥 먹자. 이리와. 밥 갖다 놨잖아. 밥 먹어. 옳지.